이에스지를 합니다. 우리 교회가 지금 공유냉장고, 우리 성민교회가 이런 걸 하고 있죠. 이게 지금 선교적 교회로 하는 거죠. 선교적 교회로 하고. 어제 아침 그 인터넷 신문에 뭐가 올라왔냐면 분당중앙교회라고 있습니다. 합동적 교회인데 유명한, 무명한 목사로 개척해서 칠천 명까지 성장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다가 오천 명, 지금 오륙천 명 출석하는 교회로 분당에서 그 기라성 같은 교회가 <laughs> 많은 곳에 이분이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 교회를 세웠어. 그게 지금 뭘 이렇게 제정을 했냐면은 문화적 차원, 씨에스알의 문화적 차원으로 어, 우리나라의 예술인들, 크리스찬 예술인들 중에서 문화에 기여한 공로가 있는 사람들에게 주는 상을 만드는 거예요. 만들어서 지난번에는 추상민 씨라고 하는 그 탤런트가 받았고, 올해는 무슨 영화, 다큐멘터리 영화를 만드는 감독에게 상을 준 것이 이만큼 신문에 났더라고요. 그게 이제 무슨 생각한 거냐면, 교회는 우리 성이라고 하는 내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람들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 지역사회 속에 있는 교회 사람들을 향해서 가는 거다. 여러분, 교회가 뭐라 그러죠? 지역교회라고 해요. 지역교회. 그죠? 지역교회는 뭐죠? 지역사회 속의 한 구성원이에요. 그러면 구성원은 지역 사람과 함께 해야 합니다. 지역과 동화해야 되는 거죠. 지역민들에게 공, 공간을 열어주고 지역민들을 섬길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됩니다. 한 개척교회가 컨설팅을 갔습니다. 갔더니 학교에 담벼락에 붙어 있는 곳에 입으로 그게 얻은 거예요. 얻어가지고 그냥 복잡해. 근데 여러분, 제가 거기 앉아가지고 두 시가 두 시 삼십 분부터 앉아 한 시간 동안 이제 가만히 앉아 있어 봤, 앉아 있어 봤더니 한 시간 동안에 아이들이 학교 끝나고 이 교회에 다 돌리는 거예요. 문이 다 열려 있어. 일 층에 다 열려 있어가지고 들어와서 거기서 뭐 하느냐? 주스 마시고 붕어빵 하나 먹고 앉아 책도 보고 앉아서 기다리다가 부모님들이 픽업오니까 그때 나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들이 정거장이야. 그럼 와서는 거기 공간 일 층 전체 몰려 있어. 그냥 목사님한테 목사님하고 들어묻기도 하고 애들이 세상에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인지 몰라. 너무 막 감동스러워서 그러고 있었거든요. 한 일주일 뒤에 국민일보 신문에 났더라고요. 그 교회가. 여러분, 그게 선교적 교회죠. 지역사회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하는 거예요. 지역사회에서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하는 거예요. 이게 선교적 교회. 여러분 교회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?